와일드 플라워 AB 스택 카운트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작품은 태고와 리스타트는 없습니다. 섹션 1 케이스 테 오른발 사선 포드, 왼발 두개더 터치, 왼발 사선 백, 오른발 두개더 터치, 오른발 사선 백, 왼발 두개더 터치, 다시 왼발 포드, 오른발 두개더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바이스텍 오른쪽 오른발 사이드 왼발 비하인드 오른발 사이드 왼발 투게더 터치 왼쪽 바이스텝 왼발 사이드 오른발 비하인드 왼발 사이드 다시 오른발 투게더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식스, 세븐, 에 3. 워크 세 k 오른발 y walk, 1 오른발 워 l k 1 by 왼발 다시 왼발부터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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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a l 더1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킥 i 체인지 a l n e 6 o 4. 오 i 발 k ball. k 지 c k ball. Kick ball. 오른 c k ball. Kick b a l 쪽힙 스웨이 ball. Kick ball. Kick b a l 6, 7, 8 풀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